I don't give a fuck about you anyways. Whoever said I give a shit about you? You never share your toys or communicate. I guess I'm just a play date to you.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마조렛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예전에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 같은 경우는 고무 타이어 버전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플라스틱 타이어 버전이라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서 데려왔어요. 솔직히 예전에 고무 타이어 버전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플라스틱 타이어 버전이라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개봉을 시작해 볼게요. 솔직히 저도 고무 타이어 버전 이후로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요. 솔직히 고무 타이어 버전하고 어떤 느낌으로 다르게 재현해줬을지도 궁금해지고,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게 하나 있거든요. 자, 잠시만요. 일단 개봉을 한 다음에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차량 스펙표, 차량 제원표가 존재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보시면 간단하게나마 차량 제원표가 존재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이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고, 라디에이터 그릴 16 로고 printing이나 air intake, front lip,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역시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측면부의 바디라인이나 door catch, 그리고 휠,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스포일러 parts나 tail lamp 도색, 그리고 이런 rear diffuser나 이런 머플러 tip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조렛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는 도어 열리는 gimmick이 있으니 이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부가티 시론 퓨어 스포츠 모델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역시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 측면에서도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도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스티어링이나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실제 차량하고 똑같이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티어링이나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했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버킷 시트로 되어 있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버킷 시트에다가 그리고 이런 실내 인테리어 재현도 훌륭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조수석 쪽의 대시보드나 실내 인테리어 마감, 그리고 시트도 역시 세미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역시 마조렛 제품답게 디테일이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도어 열리는 기믹이 있는 만큼 내부 디테일에도 상당히 많은 신경 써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부가티 시론 퓨어스포츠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